야야, 일어나. 촬영 시작했다고?
어? 어. 엄마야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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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태초마을이야. 이제야 도착했어, 피카츄.
베까베까.
온 나 좀 하는 듯. 아, 안 돼.
아니 무슨 다 초록색이야. 마음에 안 들어 눈 아파.
어?
사람들이 먼저 가는 거 보고 가자고.
그래, 그러자. 오호, 저렇게 가는 건 우리도 따라가자.
언니.
이번엔 진짜 제대로 한다. 우리 베리 어딨나? 이거 봐, 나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. 깍 맞다. 누가 버프해줬지? 드디어 다 와간다.
옌꿍 언니 파이팅.
아니, 나. 아니, 다시 왔다. 이번엔 진짜 제대로. 미끄랬다다다당 찡긋.
언니 뭐해?
그 이후부턴 눈뽕 연두색 단계로부터 빠져나올 수 없었다.
어머, 베리다. 아니, 왜 이렇게 렉 걸려? 아, 진짜? 뭐야, 바뀌었어. 아, 영상 짤.